리프트 타기 삼 분 전? 이 분 전? 중급 예 도전. 오늘은 스키장에 왔습니다. 재즈 중급. 원래는 왕초보에서도 넘어졌는데 그 다음 초보 도전했다가 이젠 중급에 도전하는 부분. 초급에서 두 번 넘어졌는데 여긴 비발, 비발디 파크고 스키장. 누나가, 친누나가 그 갑자기 스키장 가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기회가 돼서 엄마랑 누나랑 왔습니다. 이거 타고 이젠 가야 돼요. 바이. 과연 넘어질 것인가 안 넘어질 것인가 하지훈의 운명은. 예, 스키장 왔다. 스키장 Let's go. Wow, 경치. Let's get it. 가자. 결국엔 중급 도전했다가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속도가 빨라가지고 약간 일부러 넘어진 느낌? 아 근데 결국엔 핑계고, 네, 세 번인가 두 번인가 넘어졌고 어떤 마음 심성 고우신 분이 넘어졌는데 못 일어날 것 같으니까 일으켜서 주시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갑까지 어떤 분이 찾아주셨어요. 세상에, 세상에 아직 살만한가 봅니다. 괜찮은 사람도 꽤나 있네요. 오늘 겪어보니 세상에는 비에프씨엔만 많은 줄 알았는데 저를 도와주시는 분도 있고 아직 대한민국 살만하네요. <laughs> 하하.